오늘 우리 예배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권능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초대교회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나옵니다. 이들은 매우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거론된 사람들은 웬만한 사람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신앙이 좋았다라고 봐야 됩니다. 특별히 영적으로 아주 열심을 가졌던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이들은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아주 못된 좋지 못한 버릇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좋았습니다. 기도도 잘하고 헌신도 잘하고 봉사도 잘하고 예배도 빠지지 않고. 그런데 이들의 안 좋은 점 딱 하나가 문제가 있었냐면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초대교회 보니까 초대교회 처음에 나왔던 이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삼천 명, 오천 명 세례받기 시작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까? 그래서 그 중에서 보니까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재산을 팔아가지고 헌금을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인류의 역사상에 이런 역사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자신의 전 재산을 팔아가지고 교회에다 헌금을 하기 시작해요. 그냥 복음을 위해서 써달라. 다 밭도 팔고 논도 팔고 집도 팔고 그렇게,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칭찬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 여러분 재산 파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걸 포기하고 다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나는 모습 보면서 정말로 대단한 사람들이다 칭찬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런 사람들이 받는 칭찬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신의 소유를, 이들도 땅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정도는 감추어뒀습니다. 땅을 팔아서 딱 이제 헌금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까운 거예요. 다, 다 주면 나는 뭐가 남나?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쪽에 딱 숨겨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가지고 와서 사도들 앞에 어, 두면서 이게 땅값의 전부입니다 라고 이제 거짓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이들의 행동은 옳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라고 책망을 합니다. 그러자 곧 아나니아의 몸에서 영혼이 떠나갑니다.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거짓말 한마디에 그 사람의 영혼이 그냥 걷어가시는 거죠.
그리고 세 시간쯤 지나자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가 즐거운 마음으로 어, 이 베드로에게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땅값을 팔아가지고 헌금했기 때문에 칭찬받을 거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야, 아나니아와 삽비라 대단한 믿음을 가졌다, 이 말을 들을 마음을 가, 가, 가지고 오다 보니까 너무너무 즐거운 겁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오는데 베드로가 또 묻습니다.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그러자 이 삽비라가 예, 이것이 전부입니다. 이게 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또다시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나 내가리라 하고 말하자 삽비라도 곧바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이 일로 온 교회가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눈을 가리고 속일 수 있는 것은 쉬우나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속, 속, 속이지 못할 줄 믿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을 다 속일지라도, 세상을 속일지라도 하나님은 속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 후에 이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였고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도 많은 사람들이 왔기에 이 좁은 공간에 가정에 모일 수 없었기 때문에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집회를, 예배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있는 이들이 교회에 모이는 사람들을 향하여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야, 우리와는 다르다. 확실히 뭔가 틀린 사람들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예수를 믿는 사람이구나 하는 칭송을 듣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 초대교회에 아주 강력하게 나타났는데 병든 사람이 침대와 요 위에 누웠을 때에 베드로가 지나가면 그림자만이라도 지나가기를 바라는 마음. 무슨 말이냐면 그림자만 지나가도 병이 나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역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림자만 지나가도 병이 나으니까 그냥 베드로가 지나가는 길에 그냥 병자들을 쭉 흔들어 놓고 그림자만이라도 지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있었더니 정말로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다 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에 다녔지만 사탄의 역사에 끌려 다니는 사람과 또 성령의 역사에 쓰임받는 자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비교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한, 한 부분은 사탄의 미혹에 빠져서 죽음을 당하고 한쪽 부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에 강력하게 쓰임받으면서 어, 역사되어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이 사탄의 역사에 휩쓸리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받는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잠시 살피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 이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면 사탄의 도구로 전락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삼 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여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초대교회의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성도들이 재산을 팔아서 헌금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든 성도들이 성령이 충만하여 자발적으로 헌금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헌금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억지로 하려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자발적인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헌금일 줄 믿습니다. 십의 일조도 자발적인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요, 헌금도 헌물도 자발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드려가지고 시험 들려면 아예 안 드린 마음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발적인 마음이 없으면 여러분 꿈도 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공짜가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여러분들 헌금은 자발적으로 드리는 겁니다. 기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 아깝지 않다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 아깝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만나는 것이 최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밀려들어오는 인생의 그 수많은 희노애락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나, 만났더니 나머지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 지푸라기처럼 다 배설물처럼 어, 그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더 풍요로운 세계가 보여줄 줄 믿습니다.
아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첫 강림의 사건의 은혜를 받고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체험하기 시작합니다. 백이십 명가 열심히 기도했더니 불이 그대로 임합니다. 바람이 그대로 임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재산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복음을 위해 써달라고 내놓기 시작했고, 바나바라는 위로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뜻을 가진 이 바나바도 사도라고 칭함을 받는데, 이 사람도 평신도 중에 이제 사도로 이제 되어지는 겁니다. 이 사람도 보니까 자신의 밭을 팔아가지고 교회에 헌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바나바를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정말로 어마어마한 사람이다. 정말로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 야, 우리 초대교회, 우리 예루살렘 교회 정말로 없어서 안 될 사람이다. 사람들이 칭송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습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아마 기록은 없지만 이런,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저나 나나 똑같은데, 나도, 나도 칭송받고 싶은데, 나도 중심에 서고 싶은데, 나도 이 바나바와 비교해서 어, 이 손색이 없는 사람인데, 그런 마음들이 그 마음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자신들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도 믿음이 좋다, 이 말을 듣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마음이 아닙니다. 이 마음은 자신들의 질투하는 마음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질투의 마음을 사탄이 붙잡아 버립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들이 기도를 하지 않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지 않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 또 이적을 일으켰을 겁니다. 복음을 전하면 병이 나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마음속에 한 가지를 못, 못 비워낸 겁니다. 질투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 내가 바나바보다 못한 게 뭐냐? 라는 마음을 가졌더니 사탄이 그 마음을 딱 붙잡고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판 땅의 값 중에서 얼마를 감추어 둡니다. 그리고, 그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 발 앞에 헌금을 두면서 이게 땅값의 전부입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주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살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도, 여러분이 기도하면서도 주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기도하면서 응답이 임한 것 같은데 어떤 응답은요, 평안한데 약간 좀 뭐가 거스르는 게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것이 아니에요. 혹시 내 마음으로부터 오는 사탄의 음성일 수도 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그걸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시기와 질투로 하려고 하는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명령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행하는가? 이걸 구별하는 것이 중요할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싶고 또 인정을 받고 싶어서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행하는 것인가? 이, 이 부분을 깊이 성찰하지 않으면 자신의 좋은 의도도 사탄의 도구로 전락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이야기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의 교회 속에도 이런 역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마음에 오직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위하여 라는 분명한 목표가 있는 사람의 헌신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송림교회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은 성도들이 다 모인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나의 시기와 질투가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기뻐하기에 드리는 헌신과 헌물이 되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기쁨이 그 영혼 위에, 가정 위에, 우리 교회에 그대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은 항상 하나님 앞에서 또한 정직할 줄 알아야 합니다. 최소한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해야 합니다. 따라합니다. 최소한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해야 합니다.
최소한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사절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이렇게 책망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여, 신앙생활은 기본적으로 정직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정직하지 않으면 성도의 영적 성숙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정직하지 않으면 기도를 열 시간 해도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를 백 시간 해도 정직하지 않으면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신 것은 정직한 영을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정직해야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회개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것입니다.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 부분은 내가 실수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나단 선지자가 당신 잘못했습니다 했더니 죄를 뒤집어쓰고 왕인데 정직하게 주여 내가 죽을 사람입니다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회개는 그렇게 정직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내 부끄러운 모습, 나의 수치스러운 모습, 나의 잘못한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회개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기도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고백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갈 때 우리는 포장하여서 거룩한 채 하는 모습으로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지금 상처난 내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께 드려야 하고, 또 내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하나님께 그대로 드러내야 하며, 또 내, 내 자신의 죄악된 모습, 욕심 많은 허물의 모습, 또 집착하고 질투하는 모습을 그대로 고백하는 것이 기도인 줄 믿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는 영혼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아버지 앞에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나니아는 자신의 부끄러운 질투의 마음을 감추었습니다. 그저 칭찬만 듣고 싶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사람에게 칭찬 들으면 무엇이 유익합니까?
물론 여러분, 책망보다 칭찬이 훨씬 더 좋은 것이지만 사람에게 듣는 칭찬보다 하나님의 칭찬이 더 좋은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의 칭찬보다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의 칭찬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사람의 칭찬은 금방 있다가 사라집니다. 이상하죠. 칭찬받으면요, 그때는 기분이 좋은데 뒤돌아서면 사라져버렸어요. 여러분 경험해 보셨나요? 칭찬 들을 때요, 칭찬 들으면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막 올라갑니다. 근데 뒤돌아서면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의 칭찬은 허망한 것입니다. 영원을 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칭찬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정하심은 영원을 갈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영원한 칭찬을 얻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칭찬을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칭찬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 놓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보십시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새의 막내 아들이었고 아무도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이었고 형제 중에 가장 못났기 때문에 양이나 치라고 밖으로 쫓김받았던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등치도 작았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니까 이스라엘 왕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인정함, 사람들의 인정함까지 받는 사람이 아주 등치가 거대했습니다. 한 백팔십 대 된 것 같아요. 백구십 대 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은 등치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결단력도 있고 힘도 있고 싸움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중간에 하나님의 인정함을 벗어버리자, 칭찬이 사라지자 왕으로부터 폐위가 되게 됩니다. 비참한 전쟁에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칭찬, 하나님의 칭찬이 임하면 그 인생 자체가 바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칭찬을 받느냐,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받느냐. 그러므로 여러분이 송림교회는 사람의 칭찬보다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을 내세우십시오. 여러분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고백하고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수 없다면 기도할 수 없는 연약한 마음을 내어놓으십시오. 기도할 줄 모르면서 기도하, 기도할 줄 안다고 이렇게 막 의심할 필요 없습니다. 기도할 줄 모릅니다. 기도할 줄 모르는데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수치스러움을 고백할 수 없다면 수치스러움을 내놓지 못하는 믿음 없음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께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또 절망에서 희망으로, 또 슬픔에서 행복의 역사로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고 택함받은 성도의 삶은 여러분 손과 그림자까지도 쓰임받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심지어 그림자까지 쓰임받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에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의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 괴로움 받는 사람들에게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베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베드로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의 아주 측근 중에 측근이었습니다. 거의 예수님이 오른팔과 같이 사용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실 때에 여러분 예수님 앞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나는 저를 모른다. 저주하며 모른다. 자신의 목숨이 아까워서 너무 큰 두려움이 두려움 앞에서 어쩔 줄 몰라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디베랴 호숫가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뒤에 세 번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습니다. 세 번 부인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세 번 물으시는 겁니다. 그때마다 베드로가 가슴을 찢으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예수님의 인정하심이 베드로의 영혼 가운데 임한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라는 고백 하나 때문에 인정한 것입니다. 수치를 가진 베드로 아니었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을 배반했던 베드로여도 회개하니까, 정직하니까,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내어놓으니까 주님께서 다시 선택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베드로, 이 수제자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이제 어떤 역사까지 일어나냐면 손을 내밀어 안수하면 병이 나았지만 그림자가 지나가도 병자가 나은 줄 믿습니다.
예.
원하고 바라기는 우리 송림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이 같은 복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지나가는데 그림자만 지나가도 귀신이 나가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이 나가는데 그냥 이야기만 해도 그 병이 낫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그 역사가 우리 교회는 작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미 시작됐습니다. 죽어가는 사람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여러분 엄청난 역사가 여러분 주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의 눈을 뜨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송림교회를 얼마나 축복하시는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 역사에 동참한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베드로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행할 때에 그의 손은 주님의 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의 그림자는 주님의 그림자로 바뀌었습니다. 올해 우리 송림교회가 부흥할 줄 믿습니다.
아멘.
대륜리 갈신리, 오늘 잘했습니다. 갈신리. 자, 갈신리 대륜리가 먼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예산 지역도 다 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송림교회가 다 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 하나님 나 같은 사람은요 부끄러워서요 그런 마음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그 마음은 사라질지어다.
아멘.
여러분, 그 마음은 사탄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비록 연세가 많으시고 지금 힘이 없고 연약할지라도 여러분 아무리 힘이 없어도 말은 할 줄 믿습니다. 말하는 힘은 있어요. 제가 병상에서 죽어 죽어가시는 분 이렇게 마지막 꼴딱꼴딱 하신 분도 보면 말은 돼요. 말 한마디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 역사를 우리는 기도하는, 기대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을 통해서 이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가 살펴야 할 하나님의 인정받은 모습이 무엇인지 본문은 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보니까 이들은 복음의 역사에 마음을 같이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따라합니다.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게 뭡니까? 몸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모이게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끊임없이 끊임없이 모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예루살렘에 보니까 모이기에 힘쓰고 애썼더니 몸이 모였더니 그곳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모이기에 힘쓰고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시고 복주시고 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번 주, 어, 지난주죠. 주일부터 우리가 첫 주가 시작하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우리가 이제 어, 우리 어떤 의미에서 이천십구 년 첫 이제 금요기도회를 시작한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부르시기 시작했는데 여러분도 엄청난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여서 기도했더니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새로운 역사가 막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오시기 바랍니다. 오셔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대를 일을 놓고 가시, 가신 일을 놓고 또 예산을 놓고 여러분의 자녀성을 놓고 여러분의 영혼을 놓고 기도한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몸이 오지 않으면 기도가 안 되는 겁니다. 백이십 문도가 어떻게 했습니까? 몸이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인생에 문제가 있습니까? 와서 부르짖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모여서 기도하면 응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응답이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과 같이 되, 되, 되면 안 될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모이기를 피하는 사람과 같이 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경배를 쌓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예배도 쌓아가야 합니다.
예배도 쌓아가야 합니다.
기도도 쌓아가야 합니다.
기도도 쌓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쌓아간 곳에 여러분 감당할 존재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예배를 쌓아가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초대교회는 이 역사에 참여하는 성도들이 사도들과 함께 하는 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사도들과 함께 그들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역사는 그들의 모든 고통과 신음과 질병과 인생의 문제들로부터 다 회복되고 나음을 입기 시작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여, 성도는 교회를 중심으로 모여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영혼들을 구원시켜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역사가 강력하게 나타나는 곳입니다. 교회는 예배하는 곳이요, 또 기도하는 곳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권능으로 성도의 삶을 새롭게 하고 능력있게, 능력있게 하는 그 역사를 체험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강력한 초대교회의 역사가 우리 송림교회에 이미 시작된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인정받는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몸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몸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모이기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교회 강단 중심의 인생을 살아가십시오. 저도 우리 교회에 와서 내가 배운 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서 역사하시더라. 와서 붙들고 기도하면요, 어마어마한 역사가 있어요. 여러분, 이 복이 이미 우리 송림교회 육십육 년째 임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것을 취하는 사람이 있고 못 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취하는 사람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 강단을 사모하십시오.
아멘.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승리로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성령의 역사에 쓰임받는 사람과 사탄의 역사에 쓰임받는 사람을 비교하면서 말씀을 잠시 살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마음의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여서 사탄의 도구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은 이 시기와 질투의 마음을 비워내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정함을 추구하는 사람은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에 사탄의 도구로 전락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마음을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동시에 오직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한 진실함과 정직함의 영성을 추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들은 사도의 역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모이기에 힘썼고 또 마음을 같이 했으며 담당과 복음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허락되었습니다. 오늘 송림교회가 이 역사로 가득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역사가 계속될 줄 믿습니다. 이 역사에 참여하셔서 하나님께 쓰임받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